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탐구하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과학과 신앙이라는 때로는 서로 멀게만 느껴지는 두 세계가 어떻게 성경 안에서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많은 이들이 과학의 발전이 성경의 권위를 약화시킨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 반대일 수 있다는 사실을 함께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은혜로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손길 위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인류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창세기는 우리 모두가 단 한 쌍의 조상, 바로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유전학은 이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불과 오십 년 전만 해도 자연주의적 관점의 과학자들은 인류가 시작되기 위해선 최소 백만 명의 개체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 숫자는 놀랍게도 계속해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백만 명은 십만 명으로, 그리고 저명한 유전학자 프랜시스 콜린스는 그의 저서에서 만 명이라는 숫자를 제시했습니다. 논쟁은 계속되었고 그 숫자는 천이백 명, 심지어 팔백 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최근에는 백삼십 명까지도 가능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이끄는 것처럼 과학계가 추정하는 인류의 최소 시작 인구가 점점 성경이 말하는 단 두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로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 추세를 그래프로 그린다면 그 끝은 분명 이 불을 향하고 있을 겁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우리가 포유류의 유전적 다양성만을 가지고 그 종의 시작 개체수를 단정할 수 없다는 것이 밝혀졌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섬에 다른 포유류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양 한 쌍을 풀어놓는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처음 그 두 마리 양의 유전 정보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흘러 여러 세대가 지난 후 그 후손들의 유전 정보를 다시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그 섬의 양들은 기존의 어떤 유전학적 수학 모델이 예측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유전적 다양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우리의 수학 모델이 실제 생명의 신비를 담기에는 너무나 단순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명의 유전 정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신비로운 영역인 것이죠. 특히 이 연구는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시간, 즉 세대 시간이 긴 포유류일수록 이러한 예측과의 차이가 가장 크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구상의 모든 포유류 중에서 우리 인간만큼 긴 세대 시간을 가진 종이 또 있을까요? 태어나서 자손을 낳을 수 있을 때까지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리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따라서 인류의 유전적 다양성은 단순한 수학 모델로 예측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단 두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을 가능성을 결코 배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유전학은 더 이상 아담과 하와의 존재에 대한 도전이 되지 못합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불과 육천 년 전의 인물로 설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히려 더 오래된 연대를 암시하는 단서를 품고 있습니다. 창세기 두 장을 보면 에덴 동산에서 네 개의 강이 흘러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질학적으로 볼 때 이 네 개의 강이 한 곳에서 발원하는 지형은 해수면이 지금보다 약 육십 미터 이상 낮았던 빙하기에만 가능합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의 사건이 최소 수만 년 전, 아마도 오만 년에서 십오만 년 전 사이에 일어났음을 시사합니다. 놀랍게도 이 시기는 현대과학이 유전학적 모델을 통해 추정하는 인류의 기원 시점과 거의 일치합니다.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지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한 장의 창조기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많은 신학자들조차 창세기 한 장과 두 장을 과학적으로 방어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성경이 스스로를 증명하도록 하는 성경적 시험 방법, 즉 과학적 방법론의 기본 원칙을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과학적 방법의 첫 번째 단계는 관점, 즉 기준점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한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에서 천지는 고대 히브리어에서 우주 전체를 의미하는 관용구입니다. 이때의 관점은 우주 전체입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구절인 한 장 이 절로 넘어가면 관점이 바뀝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기서 관점은 우주에서 지구의 표면으로 극적으로 이동합니다.
마치 카메라가 우주 전체를 비추다가 지구의 바다 표면으로 줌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과학적 방법의 두 번째 단계는 초기 조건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한 장 이 절은 그 조건을 명확히 묘사합니다. 지구는 물로 완전히 뒤덮여 있었고 생명이 없었으며 생명이 살기에 부적합했고 깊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욥기 서른여덟 장은 왜 어두웠는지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짙은 구름으로 땅을 담요처럼 덮으셨기 때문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원시 지구의 대기는 지금보다 이백 배나 두꺼워서 어떤 가시광선도 지표면에 도달할 수 없었습니다. 창조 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현대 천문학은 초기 지구가 테이아라는 다른 행성과 거대하게 충돌했던 사건을 밝혀냈습니다. 이 충돌로 인해 원시 지구의 두꺼운 대기와 물의 대부분이 벗겨져 나갔고 마침내 빛이 지표면에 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창조기사는 놀라운 정확성으로 전개됩니다. 둘째 날의 물의 순환, 셋째 날의 대륙의 출현. 거대 충돌 사건은 지구의 강력한 판구조 활동을 일으켜 대륙을 솟아오르게 했습니다. 이후 생명이 번성하고 넷째 날에는 대기가 투명해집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초기 생명체들이 광합성을 통해 대기 중에 산소를 뿜어냈고 이 산소가 대기의 먼지를 걷어내어 마침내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적 시험 방법을 따라 한 단계씩 살펴보면 창세기 한 장의 창조 사건들은 과학적으로 밝혀진 순서와 정확히 일치하며 모든 내용이 지구 표면의 관점에서 완벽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두 장은 무엇일까요? 많은 신학자들은 한 장의 내용을 재구성한 것이라고 보지만 저는 다르게 봅니다. 창세기 한 장이 창조의 물리적 측면에 초점을 맞춘다면 창세기 두 장은 영적 측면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먼저 물리적 창조 세계를, 그 다음 혼을 가진 생물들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적인 창조 세계를 소개하시며 그 모든 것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이는 창세기 한 장에서 인간에게 주신 사명, 즉 이 땅의 자원을 모든 생명의 유익을 위해 관리하라는 위대한 명령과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창조되었을까요? 성경은 인간의 창조를 묘사할 때 두 가지 중요한 히브리어 동사를 사용합니다. 바로 아사와 바라입니다. 아사는 만들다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이미 존재하는 흙의 먼지를 취하여 아담과 하와의 육체를 직접 빚으셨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동시에 바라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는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빚은 육체에 당신의 영, 즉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이로써 우리 인간은 단순히 육체를 가진 존재를 넘어 새와 포유류처럼 마음과 의지, 감정을 가진 존재를 넘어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영 때문에 우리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새와 포유류는 그들보다 더 높은 존재인 우리 인간과 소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더 높은 존재, 즉 하나님 자신과 소통할 수 있도록 설계하셨습니다. 무신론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지구상에 존재했던 수많은 종들 가운데 신은 존재하는가? 나는 그 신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가? 이 땅에서의 삶을 넘어선 어떤 의미가 있는가? 와 같은 궁극적인 질문을 던지는 종은 오직 인간뿐입니다. 제 개는 아주 똑똑한 반려견이 있지만 그 개는 결코 이런 철학적인 문제로 고민하지 않습니다. 소들이 풀을 뜯고 번식하고 어슬렁거리는 것에 대한 십이 부작 다큐멘터리를 상상하기 어려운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는 의지도, 극복도, 질문도, 이야기도 없습니다. 그저 땅 위에 있는 소들일 뿐입니다. 소들이 함께 모여 여물통 주위에서 철학을 논하는 모습은 볼 수 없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특별함입니다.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님의 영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과학은 우리 몸의 물질적 기원을 탐구할 수 있지만 우리 안에 있는 영의 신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학과 신앙은 결코 적이 아닙니다. 올바른 관점으로 바라볼 때 과학은 오히려 성경의 진실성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는 놀라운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식이 우리를 혼란스럽게 할 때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그 안에 모든 지혜와 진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세상의 지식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가정 위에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고 은혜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